하...
오, 홍대 오랜만이다.
여기 오랜만이네. 오랜만이야. 와, 우리가 여기 어디에 온 겁니까?
아, 에. <laughs> 아, 오늘 젊음의 거리, 원조 젊음의 거리 홍대에 왔습니다.
아, 또 제가 또 홍대 출신 아닙니까?
어, 홍대 출신입니까?
아, 저는 학교는 한양대인데 여기에서 놀았어요.
네. 아, 여기에서 놀았어요?
에, 좀 안 놀았나요?
아, 저도 뭐 대학교 때 한 십 년 전에 여기 진짜 아, 많이 왔죠.
<laughs> 네. 아, 십 년 전에?
네, 많이 왔죠.
아, 저는 삼십 년 전에.
<laughs> 삼십 년 전에? 우리 같은 시기에 여기 있지 않았네요.
아, 제가 그 삼십 년 전에가 홍대가 막 시작될 때, 홍대 상권이 막 시작되고, 네.
네. 네. 어. 어. 삼십 년 전에요? 제가 태어날 때 여기가 시작됐다고요?
핫한, 그러니까 원래는 저기 신촌 이대 쪽이 상권이 막 번영을 했다가 홍대 쪽으로 막 옮겼어요.
했어요? 예, 예, 예. 그쵸?
아티스트들이 홍대에 아주 조그만 무슨 클럽, 바, 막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그 당시에 잘 나갔던 아티스트들은 다 이쪽 홍대에서 놀았죠.
어. 네.
그 중에 하나가 저였고요.
아, 아, 그랬고요.
네.
네.
어떻게 뭐 하고 놀았어요, 여기?
뭘 했냐, 여기서 포차에서 소주를 마시고 <laughs> 네, 나와서 셔플 댄스를 췄죠.
네. 네. 포차에서. 네. 아, 어, 뭐요?
셔플.
셔플? 어, 어떻게 하는 거죠, 셔플을?
풀. 셔플 댄스 몰라요? 네, 다리 스텝을 현란하게.
네.
이거 몰라요?
아, 이게 현란한 겁니까?
네.
아, 원래 셔플은 이런 거 아닙니까?
어, 그렇죠.
이, 이, 이거, 이거, 이거. 자, 오늘 우리 그 홍대 놀이터에 셔플을 하면서
<laughs> 셔플을 하면서.
자, 왔습니다. 왜 왔는지.
네.
예, 여기에 또, 어, 잠깐만요.
네. 자, 우리 삼십 분 쉬었다 갑시다.
호흡이, 호흡이 안 되네, 호흡이.
아, 네.
자, 어쨌든 오늘 저희가 가야 될 곳은 어딘지.
네.
아, 가죠. 예.
가봅시다. 낮술하러 가봅시다.
예.
어디로 갑니까?
You got the invitation, you got the right address.